저는 이승주라고 하고요. 언더스탠드 에비뉴에서 아트스탠드 담당하고 있는 문화기획자라고 합니다. 아니요, 저는 남이섬에서 8년 정도 일을 했었고요. 그리고 지금 아트스탠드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좀 새롭고 다양한 공간이에요.
음, 음,
그래서 조금 더 다채롭게 일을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제 공간을 옮기게 됐고, 남이섬에서도 하는 업무가 즐겁고 보람돼 있었지만 한 곳에서 이제 정체돼서 일하는 것보다는 조금 어느 순간에는 다른 변화가 나한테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도전하게 됐습니다.
음,
네, 스펙보다 직무 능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, 직무 능력 같은 경우는 뭐 일반 사무 업무 같은 부분에서 뭐 빠르면 빠를수록 모든 행동이 더 빨라지는 거니까 그런 부분은 거기에 이제 가산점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, 가장 중요한 거는 문화기획자건 뭐 전시를 하건 공연을 하건 하는 문화기획자들은 조금 더 다양하게 시야를 넓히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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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내가 클래식만 좋아하는데 갑자기 재즈 공연을 하라고 했을 때, 해야 되는 상황이 됐을 때 이 재즈가 나는 싫지만 공연을 보는 사람들은 굉장히 좋아할 수 있거든요.
음, 음,
그래서 그런 부분에 조금 더 열린 마음으로 다가가는 그런 자세가 가장 중요할 것 같고, 너무 화려하지만은 않다라는 생각?
음, 음,
네, 그런 생각은 만 없으면 같이 잘 열심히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업무의 종류마다 약간 다르긴 하는데, 만약에 국제 업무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영어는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.
음, 음,
저는 행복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
음,
<laughs> 내가 어렵다 생각하고 힘들다 생각하고 이 일이 너무 짜증난다라고 생각하면 그건 한도 끝도 없이 더 그렇게 되는데, 조금 더 즐거운 생각하면서 이거는 이래서 즐겁고 저래서 즐겁고 이런 부분을 좀 찾아가면서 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는 편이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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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<laughs>
그럼 지금 차장님께서는 행복하신 거네요?
그렇죠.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있으니까 행복하죠.
음, 음. 감사합니다. 네, 답변 감사합니다.
네.